함께 본과 말씀을 통해서 산 아래에서 세 번째 시간으로 분노 속에 감춰진 구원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많은 사건들과 많은 인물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예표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보면 구약의 사건과 매치가 되지 아니한 것이 없고 그 구약의 일들이 어떤 의미가 부여되어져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모세의 모습들, 어쩌면 이해가 되지 아니하는 모습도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고 죄의 용서를 구했던 모세는 이해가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쓰신 돌판을 깨뜨리는 사건들, 또 오늘 오후 예배 때 나눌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칼을 들어 3,000명이나 죽이는 그 사건들, 이해하지 못하는 행위들을 그 모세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바로 그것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요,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이신, 우리가 멸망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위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가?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중보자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중보자. 여러분의 세상의 종교는 자기가 수련하고 연마하여서 득도하면 그 신의 경지에 도달하고 신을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기독교는 아무리 우리가 의를 쌓고 덕을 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음을 선언합니다. 바로 이것이 디모데전서 2장 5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이 한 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왜 동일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만이 오직 하나님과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십니까? 히브리서 12장 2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달리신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온전한 중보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하나님에게 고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그의 백성들에게도 알리는 것이 바로 중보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장 17절에 말씀하시죠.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주님을 위한 백성이 어떤 백성입니까? 단순히 죄가 용서받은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된 자녀, 거스리는 삶을 벗어던지고 이제 의인의 슬기를 얻은 그 백성, 바로 그 백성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백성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모세가 이해하지 못할 하나의 행동을 먼저 하는데 19절입니다. 19절 한번 읽겠습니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느니라. 여러분, 지금 돌판을 들고 가는데 이 돌판이 어떤 돌판입니까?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직접 쓰신 돌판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쓰신 돌판, 그 돌판을 가지고 내려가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앞에 절하고 춤추고 노래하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이것을 집어 던졌다라고 표현이 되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그가 왜 하나님이 써주신 그 돌판을 내어 던져 깨뜨립니까? 이것은 백성들에게 어떤 말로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만큼 하나님께서 너희를 향하여서 진노하고 있고 이만큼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 머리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모세는 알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릴 수 있는 모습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신 이유는 우리를 멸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게 요한일서 1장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바로 주님께서는 진노하시는 그 이유는 우리를 멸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죄를 벗게 하는 중보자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이렇게 말하죠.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는지라. 그 우상을 갈아 물에 타서 마시게 했던 이 사건과 티끌을 담아서 그 물을 마시게 했던 이 사건과 너무 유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과연 이러한 일들을 왜 했는가? 정말 죄의 유무를 가리기 위한 것이었나? 여러분이요, 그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그 일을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지금 이들은 분명 죄를 지었어요. 분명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분명 그 우상의 금가루를 갈아서 마시게 했다면 그들의 배가 불러 올라서 이 창자가 터지는 역사가 일어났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아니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일들을 이 모세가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모습에서 정말 복음의 귀중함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사람 앞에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요 죄인이지만 어찌하든지 간에 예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하든지 간에 우리는 예수 앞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우상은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세상의 우상들은 우리를 더 좋게 만들어지게도 못합니다. 오직 예수를 먹고 예수를 마시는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금으로 번쩍번쩍 거리면서 마치 우리를 인도했고 앞으로도 인도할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이 먹었던 그 떡과 그 포도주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들의 삶이 온전히 변화되어졌던 것처럼 오직 예수 앞에서 예수를 먹고 마심으로 진정한 변화의 역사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생명을 살리는 중보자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가 이해할 수 없는 그의 행위들을 하고 난 뒤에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다시 산에 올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노라. 산 위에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지만 그러나 그것을 보고 다시 산에 가서 그들의 죄를 사하는 기도를 한 것을 본다면 우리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죄의 회개의 기도를 이룸으로 하나님의 진정한 회개의 은혜를 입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올라가서 이렇게 기도하죠. 32절인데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러분, 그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던 모세가 뜬금없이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 고백합니다. 자기의 이름이 하나님이 쓰신 그 책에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그리고 그 기록되어진 것에 대한 확신을 모세는 어디서 가졌을까요? 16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하나님이 쓰시는 것을 모세는 본 거예요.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그 돌판에 무엇을 쓰셨겠을까요? 여러분, 무엇을 썼든지 간에 결론은 구원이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 그들을 온전히 구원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따라하겠습니다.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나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나를 위해 간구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분이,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나를 위하여서, 자녀를 위하여서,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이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에 우리는 살 소망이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믿음의 기도가 예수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의 기도가 우리의 병을 낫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의 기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주님은 기도하고 계세요. 그 기도가 있기에 우리는 살 소망이 있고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결코 실패했다 할지라도, 넘어졌다 할지라도, 좌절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중보자 예수가 있고, 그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 예수의 기도, 그 살아계신 예수로 인하여서 오직 승리를 얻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